천천히 가주세요. 차 오는지 보고. 자, 오른쪽. 어, 아빠 차가 어딨지? 아, 여기다.
그래. 여기 무도회 저쪽에 있어. 왕자님.
예인아, 아, 승빈아 잘 가.
음, 안녕.
예인아, 어, 안녕.
아니, 빠빠.
문 닫아줘.
와, 아빠 방금 밑에 새로운 그림이 들려 있었어.
어, 맞다. 그거 아쿠아 키즈 그거 처음이었다, 그지?
어. 아빠 가자.
응, 가자. 예인 문 열으세요.
나 지금
예인아, 여기 한번 봐주시고. 네, 들어가세요. 빠이빠이 하고 들어가야지. 들어가세요.
아빠 그랬어. 내가 물 마실게.
물.
아빠, 나 여기에서 여, 여기 뭐라고 써 있어?
응? 응. 브레드 이발소라 적혀있는데.
아빠 한번 봐주시고요. 지금 어딜 가고 계시는 거죠?
지금요? 발레 학원이요.
아, 발레 학원?
어디 눌러야 하지?
위로?
아,
어, 이거, 이거 눌러야겠다.
아니.
저 근데 계속 올라가네. 이게, 그게 내려오네.
이거 어떻게 하지?
우리 정승빈 학생은 발레를 한 지 지금 얼마나 오래되셨죠?
이 년 반이요.
이제는 거의 뭐 프로네요, 프로. 그죠?
네.
커서 발레리나가 될 건가요?
아, 그것까지는 아니고요.
그럼 발레리노가 될 건가요?
아, 저기요. 저 여자예요.
네. 도착했습니다.
그림 진짜 잘 그려.
수지네요, 수지.
누구예요?
미스 A 수지 몰라?
누군지 몰라요.
한때 국민 여동생으로 불렸던 수지를 모른단 말이야?
아니, 모르니까 모르죠.
오늘의 수업은 아직 모르죠?
알겠어요?
음. 자, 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잘하고 와요.
아, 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
또 한복을 준비하라 그래서 한복을 또 주문했거든요. 근데 너무 오른손 놔주세요. 어깨 눌러요. 그렇지, 다시 내려. 팔 더 당겨볼게요. 몸쪽으로 좀 더 당겨보세요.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 계세요. 어깨 눌러주세요. 여기.
얘들 어디 가냐?
떨어지면 어떡해? 몰라. 떨어지면 어떡해? 몰라. 떨어지면 어떡해? 몰라. 떨어지면 어떡해? 나 빙수인 줄 알아.
예인아, 여기 봐봐.
내가 모르는 왜 안 움직여? 음.
아이야. 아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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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세요?
어.
싫어요? 밀 거예요.
응. 우와. 손 조심.
아빠랑 손은 대도 돼?
아.
어, 어, 아빠. 옛날에 여기 와가지고 그 먹었잖아. 밥.
그랬나?
아니, 기억 안 나, 여기.
아, 그래, 그래. 저, 저기서 먹었잖아.
대독장.
어. 아, 아이고, 머리야.